안녕하세요, 제주자연인입니다. 오늘은 저와 무늬오징어 잡는 멤버들 문어해루질 나왔습니다. 형님 인사 한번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
좀 일찍 오긴 했는데 그래서 오늘 문어해루질 같이 해보려고 여기 동규 형님, 저쪽에 한반 형님에서 세 명이서 와서 오늘 하고 있습니다. 네, 와서 이제 준비하고 들어왔는데 빗방울이 하네요. 또 이상하게 이거 일단 지켜봐야겠는데, 일단 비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한번 지켜보고 해루질을 하겠습니다. 아직은 간조가 덜 안 됐기 때문에 좀 이따가 도전해 보겠습니다. 네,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요 바위 틈에 손들었더니 나오네. 잡았습니다. 아유. 감사했습니다. 잡았네.
하나 잡았죠? 싹 당기거나.
예, 쑥 때린가? 씨알 괜찮네. 이런 영 놔두면은 뭔가 쑥 땡기가.
하나 이거다가 그 다리 하나 꼭 나와.
이겼다. 왜 못 잡아? 이거 형님, 이거보단 오징어 다리는 나중에 딱딱해져 버리고 이 문어 다리가 좋아. 문어 자체가 나. 그건 딱딱해져 버려.
도망갔어. 쬐끄만한 거 하나 도망갔어.
이런 데 있구나, 문어가.
아, 아까보다 큰 놈인데?
응! 응! 안 돼! 안 돼! 응!
<laughs> 정원 시원한 되네.
응! 어디로 나가지?
씨알 괜찮은데? 네. 여기도 하나 있다고.
우와! 우와! 어떻게 봤어요? 잘 안 보이네.
나의 바늘이 부러졌어.
당연히 부러지지.
아이씨.
약한데.
저 안에서만 4마리인가 잡았어. 저 안에서.
여기서 많이 나와.
근데 크진 않아. 근데 뭐 살려준 것까지 하면 거기서 6마리지. 물고기 크지가 않구만.
예?
조그만하구만, 물고기다.
아니야. 여기 있네. 하나 나왔네.
잘 못 찍어. <laughs> 잘 안 찍혀. 씨.
나왔는데.
그렇게 크진 않던데?
예, 크진 않았어요.
미끼 할 정도.
오늘 저랑 무늬오징어 같이하는 형님들 형들 몇 마리 잡았답니다 벌써.
이렇게 들어온 쪽에는 별로 없더라고. 해보니까 이렇게 물이 들어오잖아. 그런 데는 별로 없어. 일로 와보세요, 형님. 저 구멍을 알려드릴게요.
야, 포인트도 가르쳐줘 브로 구멍을. 오늘 문어해루질 마무리하겠습니다. 형님 한 마리?
나?
예.
다섯 마리.
예?
다섯 마리.
5개. 아, 성공했네.
처음엔 처음.
<laughs> 해루질 처음 하니?
아, 처음.
예. 처음에서 동기형 같은가?
아, 동경가 몇 개 주던데 한 세 개, 네 개 주는 것 같던데.
예. 오늘 고생했어. 아, 오늘 지금까지 제주자연인 문어해루질 마무리하겠습니다.